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덕헌입니다. 이번 방송은 들입부수에 대해서 문자의 어원, 쓰이는 낱말에 대해 설명하고 글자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 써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부수 들입자 어원을 살펴보면 하나의 줄기 밑에 뿌리가 갈라져 땅속으로 뻗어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쓰이는 낱말은 입주, 입장, 수입, 잠입이 있고 사자성어로는 점입가경, 단도직입이 있습니다. 단문으로는 불입호열, 부덕호자가 있네요. 들입자가 들어간 시를 하나 소개하면 산후야명죽, 초충추입상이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들입살주 입주는 새로 마련한 집이나 땅에 들어가 사는 것을 말하고, 들입마당장 입장은 식장이나 경기장 따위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죠. 보낼수 들입 수입은 외부의 물품을 사들이는 기본 의미가 있지만 외부로부터 사상이나 문화, 제도, 기술 따위를 들여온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둘수 들입 수입은 개인, 국가, 단체 등이 경제적인 활동을 통해서 돈이나 물품을 벌어들이거나 거두어들인다는 뜻으로 어문 같으나 한자에 따라 구별됩니다. 잠길잠 들입 잠입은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게 몰래 숨어 들어감을 말하네요. 점점점 들입 아름다울과 지경경, 점입가경은 갈수록 아름다운 경치로 들어간다는 뜻으로 일이 점점 재미있는 상황으로 변해가는 것을 비유적으로 하는 말이라 하겠습니다. 호딴 칼도 고들직 들입 단도직입은 혼자서 한 자루의 칼을 들고 곧장 적진으로 쳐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데, 말을 하거나 글을 쓸 때 요점이나 본문제의 중심을 곧바로 대놓고 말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아니불 들입 범호 구멍혈, 아니불 얻을덕 범호 아들자, 불입호열 부덕호자는 교훈을 주는 알려진 문장으로 해석을 하면 후한서 반초전에 나오는 말로 호랑이 굴에 들어가지 아니하면 호랑이 새끼를 얻을 수 없다는 말로 목적을 이루려면 그에 따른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매산 비우 밤야 울명대죽, 풀초 벌레충 가을추 들입 평상상, 산우야 명죽 조충추 입상이라는 축우는 해석을 하면 산속 빗줄기는 밤새 대숲을 울리고 풀벌레 소리는 가을이 오니 침상에 가까이 들리어 오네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데 정서적인 풍경을 잘 읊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들입자의 변천 과정을 써보이겠는데 단순하지만 서체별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입자 고문입니다. 그 다음 전서입니다. 그 다음 예서입니다. 그 다음 해서입니다. 그 다음 행서입니다. 그 다음 초서입니다. 들입자는 행서나 초서나 별반 차이가 잘 안 납니다. 들입자의 글자의 변천 과정을 써보였습니다. 이와 같이 들입자의 문자의 어원, 쓰이는 낱말에 대해서 설명하고 글자의 변천 과정에 대해서 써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들입자를 부서로 하는 안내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